당신을 위한 오디오 정보 채널, 세상 읽어주는 라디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입니다. 기초연금이 바뀌었습니다. 올해 사십만 원 시대, 역대 최대 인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정책인데 반응이 완전히 갈립니다. 어떤 분은 기뻐하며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 억울해합니다. 또 어떤 분은 화가 나서 분통을 터뜨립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보건복지부 통계를 확인했습니다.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이 육백육십오만 명입니다. 이 중에서 생계급여도 함께 받으시는 분이 백오십만 명입니다. 바로 이 백오십만 명에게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전국 주민센터에 전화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복지 상담사 김서연 씨가 말합니다. 평소보다 전화가 두 배나 늘었어요. 그런데 모두 똑같은 질문만 하세요. 박영수 씨, 칠십일 세도 어제 주민센터에 전화했습니다. 어제 아침 일찍 일어나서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기초연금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드디어 사십만 원이구나. 기뻤습니다. 그런데 생계급여 금액을 보는 순간 이상했습니다. 작년보다 줄어 있었습니다. 어, 왜 줄었지? 두 금액을 계산기로 더해봤습니다. 그리고 작년 총액과 비교했습니다. 이게 뭐지? 왜 얼마 안 올랐지? 박영수 씨는 바로 주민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담사님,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이 됐다면서요? 그런데 왜 제 통장에는 얼마 안 올랐어요?
상담사가 대답했습니다.
어르신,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서 생계급여가 깎인 겁니다.
박영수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주고 나서 다시 빼는 거예요?
법으로 정해진 겁니다, 어르신.
박영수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전국 백오십만 명이 지금 이 순간 똑같은 상황입니다. 줬다가 빼는 복지. 이게 말이 됩니까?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대부분 모릅니다. 왜 깎였는지, 얼마나 깎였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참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올 한 해 계속 손해봅니다. 칠월까지 육 개월간 그대로 손해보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박영수 씨와 같은 상황이십니까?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지금부터 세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첫째, 나는 이 함정에 걸린 사람입니까? 둘째, 왜 기초연금이 오르면 생계급여가 깎입니까? 셋째, 일월 말까지 무엇을 확인하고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세 가지를 모르면 손해봅니다. 특히 세 번째를 놓치면 육 개월간 계속 손해보는 겁니다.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개선안이 나오는 즉시 가장 먼저 알려드립니다. 놓치면 또 손해봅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이 함정에 걸린 사람입니까? 간단합니다. 조건 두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조건 일, 기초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조건 이, 생계급여를 함께 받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하면 함정에 걸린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약 백오십만 명입니다. 기초연금만 받으시는 분은 해당 없습니다. 생계급여만 받으시는 분도 해당 없습니다. 둘 다 받으시는 분만 해당됩니다. 그럼 내가 둘 다 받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합니까? 확인 방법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 통장으로 확인하세요. 매월 이십오 일에 기초연금이 들어옵니다. 매월 이십 일에 생계급여가 들어옵니다. 지난달 통장을 꺼내서 확인해 보세요. 십이월 이십 일에 생계급여 들어왔습니까? 십이월 이십오 일에 기초연금 들어왔습니까? 둘 다 들어왔으면 여러분은 함정 대상자입니다. 두 번째 방법, 주민센터에 전화하세요. 국번 없이 백이십구 번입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백이십구 번. 전화하시면 상담사가 받습니다. 이렇게 물어보세요. 제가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둘 다 받고 있나요? 이 한 문장이면 됩니다. 상담사가 즉시 조회해서 알려줍니다. 일 분이면 확인됩니다. 지금 전화하세요. 일 분 투자해서 본인 상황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함정에 걸린 사람과 안 걸린 사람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함정에 걸린 박영수 씨입니다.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둘 다 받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총 얼마 받았을까요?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에 생계급여 십삼만 육백삼십사 원을 더하면 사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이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총 얼마 받았을까요? 기초연금 사십만 원에 생계급여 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을 더하면 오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입니다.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오만 오천백십이 원 증가했습니다. 기초연금은 육만 오천백구십 원이나 올랐는데 왜 총액은 오만 오천백이 원밖에 안 올랐을까요? 생계급여가 일만 칠십팔 원 줄었기 때문입니다. 기초연금이 오른 만큼 생계급여가 깎인 겁니다. 두 번째 사례, 함정에 안 걸린 김순자 씨입니다. 김순자 씨는 기초연금만 받습니다. 생계급여는 받지 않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얼마 받았을까요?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 받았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얼마 받았을까요? 삼십삼만 육천사백팔십 원 받았습니다. 천육백칠십 원 증가했습니다. 이건 물가 상승률 영 점 오 퍼센트 반영한 금액입니다. 김순자 씨는 기초연금만 받으시니까 생계급여 깎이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박영수 씨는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둘 다 받으니까 생계급여가 일부 깎였습니다. 기초연금 육만 오천백구십 원 올랐는데 생계급여 일만 칠십팔 원 깎여서 실제로는 오만 오천백십이 원만 증가했습니다. 김순자 씨는 기초연금만 받으니까 무관합니다. 물가 상승률만큼만 조금 올랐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하십니까? 박영수님 같은 상황입니까? 김순자님 같은 상황입니까? 지금 확인하세요. 통장 꺼내서 십이월 이십일, 이십오일 확인하세요. 아니면 지금 당장 백이십구 번 전화하세요. 본인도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본인이 생계급여가 깎일 수 있다는 걸 확인하셨습니까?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왜 기초연금이 오르면 생계급여가 깎일까요? 법으로 정해진 겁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시행령입니다. 생계급여 선정 시 소득인정액을 산정할 때 기초연금을 소득으로 포함한다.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소득이 늘어난 걸로 계산합니다. 소득이 늘어나면 생계급여를 줄입니다. 이게 법 구조입니다. 생계급여 계산 공식을 보겠습니다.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에서 본인 소득인정액을 빼서 계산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는 얼마입니까? 팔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입니다. 이게 생계급여 최대 금액입니다. 박영수님 사례로 계산하겠습니다. 박영수님 소득인정액은 십만 원입니다. 근로소득이나 재산 환산액 등을 합친 금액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작년 계산입니다. 소득인정액 삼십만 원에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을 더하면 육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입니다. 생계급여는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에서 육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을 빼면 십삼만 육백삼십사 원입니다. 총 수령액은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에 생계급여 십삼만 육백삼십사 원을 더해서 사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 계산입니다. 소득인정액 삼십만 원에 기초연금 사십만 원 더하면 칠십만 원입니다. 생계급여는 팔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에서 칠십만 원을 빼면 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입니다. 총 수령액은 기초연금 사십만 원에 생계급여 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을 더해서 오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입니다. 결과를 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육만 오천백구십 원 올랐습니다. 그런데 생계급여는 일만 칠십팔 원 줄었습니다. 실제 증가액은 오만 오천백십이 원입니다. 왜 이렇게 됩니까?
기초연금 증가분 육만 오천백구십 원이 소득으로 잡혔습니다. 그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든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기초연금 육만 오천백구십 원 증가하면 소득 육만 오천백구십 원 증가한 걸로 계산됩니다. 그러면 생계급여가 감액됩니다. 이게 줬다 빼는 복지입니다. 사십만 원 시대라고 난리인데 실제로는 오만 원 정도만 올랐습니다. 억울하십니까? 당연히 억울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부터 대응법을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 대응법. 일월 말까지 무엇을 확인하고 무엇을 해야 합니까? 먼저 정부 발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작년에 발표했습니다. 기초연금 인상으로 생계급여가 감액되는 문제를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중 개선 방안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공식 발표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언제 개선되는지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반기라고만 했습니다. 칠월일 수도 있고 십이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대응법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대응법, 생계급여 계산 근거를 요청하세요. 주민센터에 전화하세요. 백이십구 번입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일월에 받은 생계급여 계산 근거를 알려주세요. 어떻게 계산해서 이 금액이 나왔는지 설명해 주세요.
상담사가 설명해 줍니다. 소득인정액이 얼마인지, 기초연금이 얼마 반영됐는지, 생계급여가 얼마 깎였는지 다 알려줍니다. 이걸 메모하세요. 나중에 하반기 개선안 나왔을 때 비교하려면 지금 금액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대응법, 일월 이십오일 통장을 다시 확인하세요. 기초연금은 매월 이십오일에 들어옵니다. 일월 일일에 들어온 건 일월분 선지급입니다. 일월 이십오일에 정산 금액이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혹시 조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통장의 입금 내역을 사진으로 찍어두세요. 나중에 문제 생기면 증거가 됩니다. 세 번째 대응법, 칠월에 다시 확인하세요. 정부가 하반기 개선안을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아마 칠월쯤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월 되면 생계급여 금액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칠월 이십일 생계급여 입금 확인하세요. 금액이 바뀌었으면 개선안이 적용된 겁니다. 안 바뀌었으면 다시 백이십구 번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하반기 개선안이 언제 적용됩니까? 제 생계급여는 왜 안 바뀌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일월 말까지 해야 할 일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백이십구 번 전화해서 생계급여 계산 근거 받으세요. 둘째, 일월 이십오일 통장 다시 확인하고 사진 찍어두세요. 셋째, 칠월에 생계급여 금액 변화 확인하세요. 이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하세요. 미루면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면 손해봅니다. 자, 여기까지가 생계급여가 깎일 경우 사전 대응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만으로는 살기 어렵습니다. 생계급여 합쳐도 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월세 내고 밥 먹고 병원비 내면 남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지원을 알려드립니다. 기초연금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생계급여도 안 깎입니다. 놓치면 정말 손해입니다. 집중하세요. 첫 번째, 긴급하게 목돈이 필요하시면 국민연금 실버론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있죠. 병원비 급하게 필요할 때, 전세 보증금 모자랄 때, 자녀 결혼 자금 도와줘야 할 때, 이럴 때 어디서 돈을 구합니까? 은행 가면 이자 높습니다. 신용등급 낮으면 대출도 안 됩니다. 자녀한테 손 벌리기도 미안합니다. 이럴 때 쓰는 게 국민연금 실버론입니다. 조건이 간단합니다. 국민연금 받고 계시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연간 연금액의 이백 퍼센트까지 빌릴 수 있습니다. 최대 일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금리가 얼마냐고요? 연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은행보다 훨씬 쌉니다. 신용카드 대출은 연 십오 퍼센트 넘습니다. 그런데 실버론은 이 퍼센트입니다. 상환 기간은 최대 오 년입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도 없습니다. 신용등급 상관없습니다. 담보도 필요 없습니다. 국민연금 받고 계시기만 하면 됩니다. 용도는 정해져 있습니다. 전월세 보증금, 의료비, 장례비, 재해복구비, 이런 긴급한 용도로만 쓸 수 있습니다. 여행 가려고, 주식하려고는 안 됩니다. 신청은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하시거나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세요. 서류 간단합니다. 심사도 빠릅니다. 일주일 안에 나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육십구 세 박말순 씨는 남편이 갑자기 심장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병원비 팔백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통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은행 대출은 이자가 너무 높았습니다. 그때 주민센터 직원이 실버론을 알려줬습니다. 신청했습니다. 오 일 만에 승인됐습니다. 연 이 점 일 퍼센트 금리로 팔백만 원 받았습니다. 남편 수술 잘 받았습니다. 지금 오 년 동안 조금씩 갚고 있습니다. 은행 갔으면 이자만 수십만 원 냈을 거예요. 실버론 정말 큰 도움 됐습니다. 박말순님이 한 말입니다. 여러분도 급하게 목돈 필요하시면 실버론 기억하세요. 두 번째, 통장 변동사항 반드시 신고하세요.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 아주 중요합니다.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어떤 돈들을 신고해야 할까요? 자녀가 준 용돈, 보험 만기금, 퇴직금, 상여금, 재산 처분한 돈, 이런 돈들이 통장에 들어오면 삼십 일 이내에 주민센터에 신고하세요. 신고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부정수급으로 잡힙니다. 나중에 받은 생계급여 전부 토해내야 합니다. 가산금까지 물어야 합니다. 몰랐어요는 통하지 않습니다. 법으로 정해진 의무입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일시적인 소득은 다르게 처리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녀가 명절에 오십만 원 용돈 줬습니다. 신고했습니다. 이건 일시적 소득으로 처리됩니다. 한 달만 소득 반영됩니다. 다음 달부터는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보험 만기금 오백만 원 받았습니다. 신고했습니다. 이것도 일시적 소득입니다. 몇 개월 동안 나눠서 반영됩니다. 생계급여가 영구적으로 깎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반드시 신고하세요. 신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백이십구 번 전화하세요. 통장에 돈 들어왔는데 신고하려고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상담사가 안내해 줍니다. 또는 주민센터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신고 기한은 삼십 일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노후 대비는 기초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첫째, 급하게 목돈 필요하면 실버론 연 이 퍼센트, 최대 일천만 원. 둘째, 통장 변동사항 삼십 일 이내 반드시 신고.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체크리스트 다섯 개만 확인하세요. 하나씩 따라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체크리스트, 백이십구 번 전화하세요. 국 번 없이 백이십구 번입니다. 제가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둘 다 받고 있나요? 생계급여 계산 근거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상담사가 다 알려줍니다. 메모하세요. 두 번째 체크리스트, 일월 이십일 생계급여 확인하세요. 통장 꺼내세요. 일월 이십일에 생계급여 얼마 들어왔습니까? 작년 십이월 이십일 금액과 비교하세요. 줄었으면 여러분은 생계급여가 깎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 일월 이십오일 기초연금 확인하세요. 일월 이십오일에 기초연금 정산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혹시 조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네 번째 체크리스트, 작년 총액과 올해 총액을 비교하세요. 작년 십이월 기초연금 더하기 생계급여 총액, 올해 일월 기초연금 더하기 생계급여 총액. 차이가 얼마입니까? 오만 원 정도밖에 안 올랐으면 생계급여가 깎인 겁니다. 다섯 번째 체크리스트, 칠월에 다시 확인하세요. 정부가 하반기 개선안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칠월 이십일 생계급여 확인하세요. 금액 바뀌었으면 개선안 적용된 겁니다. 안 바뀌었으면 백이십구 번 다시 전화하세요. 이 다섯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하세요.
핵심 세 줄 말씀드립니다. 첫째, 기초연금과 생계급여 함께 받는 백오십만 명은 일부 금액이 깎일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연금 오른 만큼 생계급여가 깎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셋째, 지금 당장 백이십구 번 전화해서 내 상황 확인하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정부가 하반기 개선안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아마 칠월쯤 발표될 겁니다. 개선안 나오는 즉시 제가 가장 먼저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얼마나 개선되는지, 언제부터 적용되는지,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다 알려드립니다. 구독 안 하시면 놓칩니다. 놓치면 또 손해봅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 주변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경로당 가시면 말씀해주세요. 기초연금 사십만 원 됐는데 생계급여 깎인대. 확인해봐. 이렇게만 말씀해주세요. 백오십만 명이 이 사실을 모릅니다. 그냥 참고 넘어갑니다. 여러분이 알려주세요. 함께 확인하고 함께 대응하면 정부도 움직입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생계급여 포함해도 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걸로 한 달 살기 쉽지 않다는 거 압니다. 그래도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으세요. 실버론도 활용하세요. 통장 변동도 꼭 신고하세요. 작은 돈이라도 하나하나 챙기시면 됩니다. 저도 계속 좋은 정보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노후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세상 읽어주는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